안녕하세요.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. 지금 부를 노래는 까맣게 잊었다가 삼백구십이 번째 도전곡입니다. 김상희 가수님의 대머리 총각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덟 시 통근길에 대머리 총각 오늘도 만나려나 떨리는 마음 시원한 대머리에 나이가 들어 행여나 장가갔나 근심하였죠. 여덟 시 통근길에 대머리 총각 내일도 만나려나 기다려지네. 무심코 그를 따라 타고 본 전차 오가는 눈총 속에 싹 트는 사랑 빨갛게 젖은 얼굴 부끄러움에 처녀만 많은 듯이 답하는 미소 여덟 시 통근길에 대머리 총각 내일도 만나려나 기다려지네.